안녕하세요. 이번에는 우리가 AWS Cloud Shell의 VPC 모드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예전 영상에서 Cloud Shell에 대해서 소개해드린 적이 있었는데 이 Cloud Shell의 추가 기능이 예전에 발표됐었지만 서울 region엔 적용이 안 됐었어요. 근데 이번에 서울 region에 적용이 됐기 때문에 이 내용에 대해서 한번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그래서 이전 강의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AWS Cloud Shell은 브라우저 기반의 사전 인증된 shell로 AWS Management Console에서 직접 시작할 수 있는 shell 환경이죠. 그런데 이 Cloud Shell에 VPC 모드가 있는데 이 VPC 모드는 Cloud Shell을 VPC 안에서 사용할 수 있는 모드예요. 이 말은 무슨 말이냐? 우리가 private subnet 등의 접근이 가능하다는 얘기입니다. 일반적으로 우리가 Cloud Shell을 사용할 때는 public 인터넷 환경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VPC 안에 있는 이씨투 접근한다든지 이런 것들은 불가능한데 이 VPC 안에 있는 것처럼 동작을 시킬 수 있기 때문에 VPC 안에 있는 것처럼 우리가 사용해 볼 수 있다는 얘기예요. 예를 들면 private 이씨투에 에스에스에이치를 접속한다든지 혹은 private subnet에 있는 알디에스에 접속한다든지 이런 것들을 우리가 별도의 이씨투라든지 콘솔 provision 없이 사용할 수 있단 말입니다. 제한사항이 있는데 일단은 최대 두 개의 환경 구성이 가능해요. 그리고 각 환경별로 다섯 개의 보안그룹 적용이 가능합니다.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VPC 모드를 사용한다면 최대 두 개의 환경 구성이 가능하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각각 VPC 모드 하나, VPC 모드 두 개 이렇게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일반적인 Cloud Shell에서 지원하는 업로드, 다운로드는 불가능합니다. 물론 이따가 말씀드린 것처럼 인터넷을 통해서 직접 뭐 씨엘아이를 사용한다든지 혹은 콘솔 환경에서 뭔가 인터넷 접속해서 다운로드하는 건 당연히 가능한데 Cloud Shell을 활용을 해서 업로드, 다운로드 불가능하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Cloud Shell의 영구 storage, 즉 shell이 없어지더라도 내용이 유지되는 요 영구 storage 모드는 사용이 불가능합니다. 즉 세션이 종료되면 바로 삭제되게 됩니다. 그래서 요 Cloud Shell 모드에서 인터넷을 연결하려면 두 가지 조건이 있어야 되는데 첫 번째는 private subnet에 위치해야 돼요. 이따가 보여드리겠지만 우리가 Cloud Shell의 VPC 모드를 사용할 때 어떤 subnet에 위치할지를 선택할 수 있는데 반드시 private subnet에 있어야 됩니다. 그 다음에 NAT gateway 설정이 되어 있어야지만 우리가 인터넷을 접속할 수 있어요. 이건 내부적으로 왜 그러냐면은 우리가 이 Cloud Shell을 VPC 안에 넣을 때 public 아이피가 부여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public subnet에 위치하더라도 인터넷과 연결이 안 되고 private subnet에 위치할 때는 NAT gateway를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인터넷을 사용할 수 있는 거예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private subnet에 위치해야 되고 NAT gateway 설정이 되어 있어야지만 인터넷 연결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당연히 우리가 에이더블유에스의 기타 서비스를 호출하려면은 VPC endpoint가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public subnet에 있어도 public 인터넷에서 나갈 수가 없고 그렇다면 private subnet에 있어야 될 텐데 private subnet에 있으려면은 VPC endpoint가 꼭 있어야지만 AWS 서비스로 통신할 수 있겠죠. 자, 그러면은 우리가 Cloud Shell의 VPC 모드에 대해서 제가 데모로 보여드릴 텐데 신규 브이피씨를 생성한 다음에 private subnet에 이씨투를 생성하고 우리가 Cloud Shell의 VPC 모드로 요 이씨투에 한번 접근해 볼게요. 우리가 이씨투에 접근한 방법, 정확히는 우리가 private 이씨투에도 접근할 수 있는 다양한 방법들을 예전 강의에서 알아봤는데 하나가 더 추가된 거예요.
우리가 CloudShell VPC 모드를 사용하면은 별도의 이씨투 Bastion Host provision 없이 우리가 직접 접근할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가 콘솔로 들어왔고 제일 먼저 브이피씨를 하나 만들 텐데요. 우리가 브이피씨로 가서 이렇게 브이피씨를 하나 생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브이피씨는 demo cloud shell 뭐 이렇게 입력을 할게요. 적당히 입력을 하고 우리가 브이피씨가 중요한 게 아니기 때문에 그대로 이렇게 가용 영역 주고 public subnet 두 개, 우리가 내 게이트웨이는 없게 할 거고요. VPC endpoint도 없음을 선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VPC 생성. 자, 그럼 브이피씨가 생성되면서 새로운 브이피씨가 생성이 됐는데, 자, 그럼 생성이 되자마자 우리가 이씨투 instance를 하나 provision 해볼게요. 여기 이씨투 instance 시작. 그리고 demo private 이씨투 AMI 그대로 두고 key pair를 하나 만들 텐데 key pair는 demo my private key pair 뭐 적당히 입력할게요. 생성해서 다운로드 하고요. 그 다음에 네트워크 정보는 편집을 해서 기존 브이피씨에서 우리 demo CloudShell 브이피씨를 클릭한 다음에 public 아이피는 필요 없고요. 보안 그룹도 기존 보안 그룹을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머지는 그대로 두고 시작. 자, 우리가 올라가는 도중에 우리가 이씨투로 들어가서 보안 그룹을 하나 만져줄게요. 방금 전에 만들어진 보안 그룹이 이 디폴트 보안 그룹이죠. 네, 여기 보시면은 VPC 만들어진 거 삼디로 끝나는 건데, 요 삼디로 끝나는 거 요걸 체크해 주시면 이 inbound 규칙에 inbound 규칙 편집을 할 수 있는데, 요게 지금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삭제를 해서 모든 트래픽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데모니까요. 모든 트래픽 그리고 모든 소스 규칙 저장. 자, 그럼 여기까지 됐고요. 이 이씨투 instance가 provision 됐기 때문에 우리가 Cloud Shell을 눌러서 Cloud Shell에 플러스를 하나 눌러볼게요. 그러면은 여기 Create 브이피씨 Environment가 있는데 max 투죠. 최대 두 개까지 만들 수 있습니다. 자, 이름은 demo my cloud shell env 뭐 적당히 입력하고요. VPC 선택할 수 있는데 우리 Cloud Shell 브이피씨고요. Subnet은 여기 private 원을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보안 그룹은 아까 디폴트, 그 다음에 create를 누르시면은 이렇게 생성할 수가 있어요. 자, 그럼 이렇게 생성이 됐는데 여기서 일단은 우리가 아까 다운로드 받던 이 key pair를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key pair가 생성이 됐는데 이 key pair를 복사하신 다음에 여기다가 key pair를 한번 만들어 줄게요. nano my key pair 그 다음에 점 pem, 그 다음에 복사해서 붙여넣기 해주고요. 컨트롤 X Y 엔터. 자, 그럼 key pair가 생겼죠. 자, 그 다음에 네, 권한을 변경시켜 주고요. 혹시 모르니까. 그 다음에 실제로 우리가 이제 에스에스에이치를 해볼 텐데 제가 같이 드릴 스크립트 있습니다. 그래서 이씨투 instance 주소가 필요한데 일단은 이씨투 instance로 가서 네, 지금 우리가 아까 만들었던 Demo private 이씨투 요거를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걸 체크해 주시고 그 다음에 private IP 주소 DNS 요걸 선택한 다음에 제가 같이 드릴 스크립트처럼 요렇게 한번 해볼게요. 네, 잠깐 다른 창 나갔다 들어오면 이렇게 될 수 있으니까 주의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붙여넣기. 그러면은 yes까지 누르면은 이렇게 우리가 별도로 Bastion Host 없이 private 이씨투에 이렇게 콘솔로 접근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이제 접속을 해서 이렇게 여러 가지를 할 수 있겠죠. 뭐 이렇게 홈 이렇게 가면은 뭐 이렇게 이런 식으로 볼 수 있는데 일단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는 당연히 인터넷을 쓸 수가 없는데요. 예를 들어서 ping 팔팔팔팔 뭐 이렇게 해봐도 네, 아무것도 가지 않죠. 네, 이런 식으로 인터넷을 쓸 수 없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인터넷 쓰려면 어떻게 됐냐? 우리가 NAT Gateway를 provision 해야 된다고 말씀드렸었죠. 여기 NAT Gateway로 들어가셔서 NAT Gateway를 하나 생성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my NAT gateway. 그 다음에 subnet은 우리가 여기 보시면은 Cloud Shell에 있잖아요. Cloud Shell의 public 원에다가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탄력적 아이피도 할당하고요. 그래서 이렇게 할당을 한 다음에 NAT Gateway를 만들고 routing table도 연결해 줘야겠죠. 우리 routing table에서 여기 보시면은 새로 고침을 눌러보면은 이렇게 Cloud Shell이 보이는데 이렇게 Cloud Shell private 원 이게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거죠. 요거 routing table을 변경시켜 줄게요. routing 편집을 해서 routing 추가한 다음에 모든 트래픽은 NAT Gateway로 이렇게 연결시켜 주시면은 인터넷이 되겠죠. 자, 이 상태에서 다시 한번 ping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아직 지금 NAT Gateway가 provision이 덜 됐죠? 다 provision 되면 돌아오도록 할게요. 자, available로 바뀌었고요. 그 다음에 다시 이렇게 ping을 해보면은 ping이 잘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외부 인터넷과 연결이 됐다는 얘기죠. 이런 식으로 연결을 위해서는 NAT Gateway가 필요한 단점이 있지만 일단은 VPC 모드가 굉장히 유용한 거는 여러분께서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께서 이제부터는 Bastion Host를 별도로 provision 할 필요 없고 SSM Session Manager라든지 뭐 이씨투 Connect Endpoint 이런 거 없이도 이렇게 Cloud Shell을 통해서 여러분께서 콘솔 환경을 사용할 수 있는 점 알고 계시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이씨투 instance 실습했던 거 요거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요 VPC shell은 나가면은 없어지는 거 꼭 알고 계셔야 돼요. 우리가 뭘 만들었더라도 요게 보존되는 게 아니고 한번 나갔다 들어오면은 다시 모든 것이 없어지는 거 꼭 알고 계셔야 됩니다. 네, 아참 그리고 NAT Gateway도 반드시 삭제해 주시길 바랍니다. NAT Gateway도 요금이 나가기 때문에 여기 NAT Gateway 들어가셔서 NAT Gateway 삭제 그리고 이렇게 입력해 주시고 혹시 모르니까 여기 이씨투 instance 가셔서 탄력적 IP 보시면은 이렇게 탄력적 아이피까지 있는데 이것도 반드시 삭제해 주셔야지 요금이 나가지 않습니다. 탄력적 주소 release 요 NAT Gateway가 다 삭제가 돼야지만 요걸 release 할 수 있는 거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저는 NAT Gateway가 삭제될 때까지 기다렸다가 요거 삭제를 할게요. 자, 그리고 NAT Gateway가 삭제됐기 때문에 release를 시키시고 정리하시면 깔끔하게 정리가 됩니다. 참고로 좀 오래 걸립니다. NAT Gateway가 삭제되고도 한동안 삭제가 안 될 수 있으니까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Cloud Shell의 VPC 모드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그러면은 지금까지 AWS 강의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